오늘도 평화로운 아침이네요.
아빠.
응?
아빠 다이어트 한대.
평화롭던 아침이네요.
이제 할 거야.
내가 이제 할 거야를 몇 번 들었는지 알아? 30번 들었어.
30번 다 하긴 했지.
30번 다 실패한 게 문제지.
근데 아빠 괜찮잖아 지금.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단호한 건데.
지금 배가 이렇게 말라고 있어. 살려줘! 나 아빠 배가 다 하고 싶어! 이러고 있잖아, 뱃살이.
내가 진짜 빼고 만다.
빼고 만다.
왜 또 그래? 뭔 일이야? 무슨 일이야?
드디어 와버렸어.
예, 진짜 이번에도 내가 살을 못 빼면 사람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배송받은 닭찌찌 살들인데,
드디어 와버렸어.
좋은 거야? 슬픈 거야?
근데 이 막상 받고 나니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라는 생각에 착잡해지더라고요.
사람들이 요즘 댓글 많이 쓰더라고. 반지 약지 손가락에 안 맞아가지고 새끼로 옮긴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맞습니다.
예, 반박할 여지 없이 사실입니다.
<laughs> 안 빠지더라고 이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게 혹시나 살찔까봐 처음에 엄청 널널하게 만들었잖아.
아니야, 처음에 딱 맞게 만들었어. 아이, 살 빼면은 좀 헐렁해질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딱 맞게 사자 했는데,
아,
는 무슨 이제 반지가 새끼손가락에 맞을 지경에 이르렀네요.
여튼 그래서 한 끼 통살에서 제안이 왔죠.
예, 그런 저에게 여러 제품을 보내주시며 구제의 손을 내밀어준 고마운 한끼통살입니다.
이렇게 된 거. 식단 조절하면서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나 진짜 헬스 옛날에 막 등신이라고 했잖아.
어.
형 등신, 등 멋있어요. 형 어떻게 운동하시는 거예요? 이랬잖아.
등신이었는데 이제는 너 등 까고 자는 모습 보면 사람들이 엉덩이인 줄 알아서 <laughs> 얼마나 포동포동해졌으면은.
영상 올라간 게 아마 12월 중순 뭐 이렇게 될 텐데, 그때까지 제가 몸무게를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못 빼면은 이 애들 단톡방이거든요?
거기다 쓰게?
했다가 야, 나 12월 말까지 10kg 못 빼면
<gasps>
저 10kg? 잠깐만, 나 몇 킬로인지 일단 보자.
그러니까.
갑자기 이성이 확 돌아와 버린 접니다.
일단 몸 상태를 한번 보여주세요.
몸 상태? 좀 창피한.
비포. 와.
와, 이렇게 적나라하게 옆에서 본 건 처음인데 진짜 대단하긴 하네요.
나 옛날에 무한도전 볼 때 막 다이어트 특집이 있었거든? 거기에서 야, 배 때문에 내 발가락이 안 보여 이랬는데 진짜 안 보인다? 이거 찍어봐, 여기서 찍어봐.
야, 당시엔 그 장면 보고 아니 어떻게 배에 가려서 자기 발가락이 안 보일 수가 있지? 라며 웃었던 기억이 있는데, 왜 안 보이지?
자, 몸무게 한번 재봅니다잉.
네. 오케이, 85.1.
오케이. 제 순수 피지컬이 이제 85.1.
와.
야, 지금 밥을 먹은 상태로 사실 잰 거니까 공복인 거 그런 거 감안하고 딱 12월 13일까지 75kg 만들기.
와, 쉽지 않겠는데?
근데 너도 같이 해야 돼.
라고 하자 실시간으로 굳어지는 마네씨의 표정.
보통은 나눠야, 응?
보통?
감소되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좀 촉매제가 필요해. 이거 단톡방에다가 100만 원을 쏜다고 하는 거야.
<gasps> 나랑은 합의가 안 돼.
실패 시.
<laughs> 빼겠다 이거잖아.
어때? <laughs>
못 빼기만 해봐. <laughs> 진짜 보냈어.
뭐 진짜 빼면 문제될 건 없는 거니까요.
저 정말 열심히 할 거고 이번에 진짜 마지막 기회야. 왜냐면은 이게 돈이 걸려있는 문제잖아. 돈이 걸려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다이어트를 실패한다. 난 그럼 그냥 평생 살을 못 빼는 <laughs> 인간이야. 그런 인간으로 태어난 거야 그냥. 12월 13일까지 75 못 만들면은 광고비 안 받겠다.
아, 뭐래!
<laughs>
자, 운동해볼까?
예, 해서 다음날 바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어?
나가서 그냥 혼자 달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나 꼭 왔어야 돼?
날씨가 너무 더워.
아,
좀 시원하게 즐겁게 좀 재미나게 좀 운동하려고. 여기는 또 이렇게 조깅하다가 심심하면 와가지고 배드민턴 칠 수 있고 얼마나 좋아.
아, 그래요. 그 내기는 하나 걸어야지.
뭘 원하세요?
이상한 운동하기 어때?
이상한 운동하기가 뭐야? 설마 밤에 하는 그거?
<laughs> 뭐래? 아니면은 요 앞에 헬스하는 사람들 보이잖아.
어.
앞에서 엉덩이 이름 쓰기. <laughs>
고소 먹지 않을까? <laughs>
그럼 춤추는 거 정도는 괜찮잖아.
그럼 저기서 브레이크 댄스를 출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콜.
<laughs>
예, 그리하여 시작된 다이어트 배 배드민턴 빵.
갑니다.
어, 어.
즐겁게 살 빼기. 그러면은
아니 내 비장의 수였는데 이걸 받아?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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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그럼 그렇지 제가 한 점 먹고 시작합니다.
아, 나 맨발로 칠 거야.
라며 심기일전을 다지는 마네씨지만
와!
초반부터 말려서인지 영 집중을 못하네요.
간다.
에이, 바닥에 세리 꽂는 건 초보자들 사이에선 은연중에 금지된 기술이잖아요.
야, 야, 야. 매너 게임 해. 야, 이거.
아니 이 사람이 진짜. 그 뒤에도 고군분투한 저지만
오! 와, 이걸 어떻게 줘?
갑자기 연속 득점을 한 마네씨의 기세에 눌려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시작.
이쪽 보고 해도 되지?
그 윈드브레이커 그거까지 해야 돼, 도는 거. <laughs> 돌아, 빨리. <laughs> 오, 공연이 시작됩니다. 오.
아, 나 너무 열받아.
왜?
야, 끝나니까 러닝머신 뛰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진짜네. 다 사라졌네.
해서 억울함을 풀기 위해 농구로 리벤지를 하기로 했는데
아까 그거. 오!
야, 뽀록이 너무 잘 터진 겁니다.
뜨드드뜬 뜨든 뜬 뜨. 아!
예, 드리블이 영 좋지 못한 곳을 두드려서 농구 내기는 무산됐다고 합니다.
됐어?
응.
<laughs> 아, 아니.
너무 광고 티 내는 거 아니야? <laughs>
에이, 그래도 한 번쯤은 이런 구도가 나와줘야죠. 지금 한끼통살에서 엄청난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최대 할인폭이 47%나 되다 보니 이 기회에 냉동실에 닭지치 쟁여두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댓글 링크를 통해 위 세트 구성들 중 두 가지를 골라 구매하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단백질 야무지게 챙길 수 있는 통살 그릴드 세트 B랑 진짜 겁나 맛있는 닭다리 치밥 세트 C를 추천드립니다.
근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이 한끼통살 제품들을 먹으면서 뺄 건데 지금 배가 상당히 많이 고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말을 그렇게 빠르게 하시는군요.
<laughs> 한 번쯤 내가 다 찍먹을 해보긴 했거든?
응.
개인적으로는 볶음밥 중에서는 그냥 얘가 best one이고 닭가슴살은 골라주세요. 오케이.
얘가 약간 빨가니까 이거 버터치킨. <laughs>
아, 그럼 이 두 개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뜨뜨뜨. 자, 데워왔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 사실 이쁘게 담아서 먹고 싶긴 한데 설거지 귀찮으니까.
그치. 편하게 먹는 게 짱이지.
맞아, 다들 이렇게 먹어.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개꿀팁, 작은 숟가락으로 먹기. 그러면은 포만감을 더 느끼면서 야무지게 먹을 수가 있다.
그럼 티스푼으로 먹지 그래요? 티스푼 드릴게요.
그건 선을 넘는 행위고 포만감은 있게 먹어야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얘는 음식점에서 마무리 볶음밥 나오는 것보다 맛있습니다.
야, 거의 진짜 볶음밥이 우리 엄마가 해준 김치 볶음밥보다 맛있어.
어머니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인 걸 어떡해요.
커리 닭가슴살 한번 먹어봅시다.
방금 살결 찢어지는 거 봤거든? 겁나 부드럽게 찢어져.
우리 닭들도 운동을 시키나? 막 가슴 <laughs> 벤치프레스 같은 거 시키나 출구하나?
닭들도 가슴 운동을 하는데 저라고 안 할 순 없죠. 바로 헬스장으로 출근했습니다.
헬스장에 왔습니다. 이게 몇 개월 만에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없으면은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있네.
아니 지금 시간이 새벽 2시인데 어째서 해서 팔자에도 없는 런닝머신을 걷는 중입니다. 태어나서 지금껏 런닝머신은 타본 적도 없는지라 어느 정도가 적정 속도인지도 모르고 무지성으로 올려댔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제가 뛰는 걸 극도로 싫어하는데 걷다가 런닝머신에서 자빠지면 그건 진짜 쪽팔릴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뛰었습니다.
냄새 진짜 은혜롭다. 이거 야시장에서 만든 냄새야.
운동을 하고 오니 뭔가 좀 출출해져서 이번엔 닭다리살을 데워 먹어봤는데
진짜 야들야들하다. 진짜 맛있지?
와, 진짜 맛있구나.
와, 이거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야, 진짜 맛있구나. 야, 얘네들 정말 잘 만드는구나. 얘네들이 아니고 이 선생님들.
그냥 오일장에서 파는 닭꼬치 정도는 가볍게 제낄 만한 맛과 부드러움입니다.
아, <laughs> 아니야, 됐어. 얘 다이어트 중에 뺏어 먹는 거 아니라고? 근데 마지막 한 입만.
아니 벌써 세 입째 뺏어 드시고 계신데요. 자, 그럼 바로 몸무게 한번 재봅시다.
이야. 아, 이틀 만에 8.9가 남은 상황.
이거는 뭐 수분 빠졌다고 해도 뭐.
와, 앞으로 열심히 빼면 되죠. 오늘은 메조미와 수영장에 가서 놀기로 한 날입니다. 참고로 지금 먹고 있는 건 갈릭볶음밥에 낫또를 비빈 건데 이 두 개 조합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요새 자주 먹고 있는 조합입니다. 아, 참고로 메뉴 개발은 메조미가 했습니다.
오늘은 헬스장 쉬니까 <laughs> 헬스 유산소.
아이랑 놀아주면서도 운동은 틈틈이 해주는 게 포인트죠. 그렇게 실컷 놀아주다가 출출해져서 매점으로 갔는데
컵라면 4,500원.
와, 컵라면 가격이 상당하더라고요.
가격 보고 나서 입맛이 싹 꺼지더라. <laughs> 야, 솔직히 빌 게이츠도 여기 와가지고 컵라면 4,500원 보면은 전 괜찮아요.
뭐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됐으니 오히려 럭키비키네요. 살 많이 찌는 컵라면은 멀리하고 저는
한끼통살 그릴드 닭가슴살
에 된장찌개랑 밥 말아 먹겠습니다.
밥이랑 먹을 때 간단하게 이렇게 쓱 먹으면
개인적으로 그릴드 닭가슴살은 이 사천 짜장 맛이 진짜 맛있는데 이거 한 조각 입에 넣고 밥이랑 같이 우걱우걱 씹어 먹으면 야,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진짜.
그거 그냥 급해가지고 똥 마려운 사람 아니야?
드디어 D-Day 이틀 남았는데 사실 거의 하루 남았다고 봐야 합니다. 이게 13일에 여행 일정이 있던 걸 깜빡했어가지고 또 그날 뭔가 여러 가지 먹게 될 일정이라서 13일 전날인 12일까지 아마 끝장을 본다는 생각으로
몇 그램 차이로 실패해버리면 와, 진짜 일주일 동안 속 쓰릴 것 같아서 남은 하루 동안 진짜 악착같이 빼보려 합니다. 일단 헬스장에 왔으니 열심히 땡겨주고 집에 와서 몸무게를 한번 재봅시다.
일단 헬스 갔다 오고 공복 몸무게. 어씨,
분명 운동 가기 전엔 5.9였는데
원래 아침에 운동 다녀오고 볶음밥 하나에다가 그릴드가 국룰이었는데 그 몸무게 보신 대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웬만하면 이 수분 섭취는 되도록 안 하기로 하고 최대한 먹을 것도 공복만 피할 정도로 먹자. 그리고 공복을 이겨내는 방법으로는 당연하게도 티스푼 식사를 합니다.
공복 운동 후 먹는 김가루 깍두기 볶음밥엔 감동이 있다.
같이 여행 가는 친구가 그 단톡방에 있던 친구잖아.
그래서 무조건 빼야 되는 거야. <laughs> 카톡으로 내가 책임지고 살찌게 하고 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일 12일 새벽에 그 친구를 만나니까 자고 일어나면 이게 수분이 또 빠져 있단 말이지. 그때 재고 성공 딱 하고 멋지게 일본 가는 그림.
먹으러 가?
아, 혹시 이런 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 13일까지면은 13일에 최종 몸무게를 재야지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만약에 13일까지 캐릭터 레벨 200을 찍어 놓겠습니다 이랬는데 10일에 찍었어. 그럼 이건 200을 찍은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지. 저는 13일까지 75를 찍겠습니다. 휴. 아, 세종대왕님. <laughs>
예, 오늘은 도저히 러닝머신에 오를 자신이 없어서 그냥 밖에서 조깅이나 하려고 나왔습니다.
고양이다. 자, 지금 정확히 12월 12일 12시.
결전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일단은 자, 처음 시작했을 때랑 다른 점.
어?
으이, 으이.
오.
이야, 이제야 반지가 제자리를 마음껏 드나들더라고요. 일단 몸무게 확인하기 전에 몸 상태부터 한번 체크해보죠.
오, 얄쌍해.
달라 막?
어. 배 한번 내밀어봐. 최대한 내밀어봐.
이게 내민 거.
와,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진짜 많이 빠지긴 했네요, 이거.
이제 대망의 10kg를 감량을 했느냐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란. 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라?
오줌을 안 싸고 왔어.
여러분, 이건 구차한 게 아니고 진짜 절실해서 그러는 겁니다.
오! 오!
와, 진짜 이 한순간을 위해서 50일 동안 진짜 와.
미션 컴플리트.
와, 진짜 고생 많았다.
이것도 한번 해야 되나?
어, 옛날 몸 좀 살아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거 유지해야지. 이제부터가 사실 시작이야, 다이어트는.
맞지, 맞지.
그러면 하여튼 제 긴 여정 어떻게 편집될지 모르겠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바디프로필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되게 그거 같다.
아무튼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합니다.